슬로베니아. 안녕하십니까. 본 중요한 정상회의에 참여하게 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민주주의가 더 확산되고 있다고 말씀드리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지만, 그렇게 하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지구상 많은 곳에서 민주주의의 기본선인 소수가 아닌 모두를 위한 인간의 존엄성이라는 기본선이 지켜지지 못하고 있습니다. 650만 수단인들이 지속적으로 갈등 때문에 살 곳을 잃고 있습니다. 1700만 명은 심각한 기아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예멘에서는 인구의 절반 이상이 기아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에서는 1400만 명이 인도주의적 지원에 의존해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는 민주주의를 증진시키는 방향이 아닙니다. 혐오는 혐오를 낳고 이는 보통 여러 세대로 이어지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현재 상상 이상의 규모로 비인간화가 발생하고 있는 가자 지역에서 이를 분명히 볼수 있습니다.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의 사람들이 화해하고 벽을 사이에 두고 사는 평화가 아닌 진정한 평화 속에 살기 위해서는 몇 세대가 지나야 할지 알 수도 없습니다. 대대적인 고통이 중단되고 가자 지역 전체가 무너져 내려야만 그나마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올해에는 전 세계 인구의 절반이 선거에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올해에는 포퓰리즘과 흑백 논리, 그리고 포퓰리즘이 만들어내는 국민과 엘리트를 위한 임시 조치가 조금씩 더 자유민주주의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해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발전은 결국 모든 것을 가졌지만 더 가지려는 자들과 아무것도 없지만 더 가난해지고 있는 자들의 격차를 우리가 줄여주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종종 잔인하기까지 한 수익 논리의 부작용과 현장에서의 영향에 대한 무관심 때문이기도 합니다. 확실한 것은 우리 민주주의는 더 강화되어야만 합니다. 어떤 경우 보존되고 수호되어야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솔선수범해야 합니다. 민주주의의 증진은 진정한 자유롭고 공정한 선거를 의미하며 진정한 언론의 자유를 의미하고 모든 형태의 인종차별, 신파시즘, 반 유대주의, 그리고 종교와 인종을 포함한 모든 종류의 편협성에 대한 불관용을 의미합니다. 민주주의는 모두를 위해 모든 곳에서 가난한 자들을 돌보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각 국가의 평화를 위한 조건이 마련되고 민주주의에 대한 높은 도덕적 가치를 부여하게 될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자면, 민주주의가 모든 시민에게 유익이 될수 있고, 그렇게 될 것임을 증명할 때, 그때 비로소 우리의 말에 힘이 실리고, 수단, 가자, 예만 등에서 평화를 주장할 때 공허한 울림으로 남지 않을 것입니다. UN 개혁에 대한 논의는 중단되어서는 안 됩니다. UN을 개혁하는 것은 기나긴 과정입니다. 하지만 국제 연맹의 역사를 답습하려는 사람들은 아마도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지금 현재에도 너무나 많은 갈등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유엔은 그 어느 때보다 더 필요한 상황입니다. 유엔은 분명 더잘 작동할 수 있습니다. 결국 이를 위해 민주 국가들이 최선을 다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